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앞두고 혼전동거를 시작한 30살 여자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예비신랑과는 2년을 연애했어요. 혼전동거를 결정하기까지는 저도 많이 고민했습니다. 제가 고리타분한 걸 수도 있지만 사실상 혼전동거는 결혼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거든요. 생각 고쳐먹고 좋은 것만 생각해서 내린 결정인데 요즘 너무 성급했나 후회도 되고 고민도 많아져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약속한 예비신랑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 관련 일을 하고 있고 벌이는 평균 이상입니다. 그래도 경력도 오래되었고 업계 쪽에서는 나름 이름도 알려져 있고 그런가 봐요. 하는 만큼 버는 일을 하다 보니 수입이 들쭉날쭉한 편인데 일을 그렇게 찾아서 하는 편은 아니에요. 이쪽 업계도 성수기 같은 게 있는지 어떤 달에는 얼굴 보기 힘들 정도로 일이 몰리는 때가 있어요. 1년에 두어 번 정도 그런 성수기가 찾아오는데 평소에는 탱자탱자 놀다가도 그때만 집중해서 일 바싹 몰아서 하고 나면 그때만 해도 웬만한 회사원만큼은 버는 걸 보면 참 신기합니다. 저 몇 달치 허리띠 졸라매고 아끼고 아껴야 모으는 1,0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턱하니 벌어오고 그러면 회의감이 들 때도 있을 정도입니다. 매달 그렇게 성수기면 아마 떼부자가 되었겠지만 막상 그렇게 일거리가 평소에도 넘쳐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거기에 그때 바짝 벌면 밤을 하도 새서 피부도 푸석푸석해지고 그러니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런 걸 보면 직업이라는 게 각자 장단점이 있는 게 아니겠나 싶을 때도 있었어요. 저야 시키는 일만 하면 이러나 저러나 월급은 나오니까요. 저희가 혼전동거를 시작하기 전에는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혼전동거 이야기가 연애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온 경우는 아니에요. 사실 당시에 예비신랑이 짧은 시간 힘들게 일해서 큰 돈을 벌고 하는 걸 보고 나서는 저도 제 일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가 하는 거에 비해 벌이도 적고 보람이 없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직을 알게 모르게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되던가 말던가란 심정으로 올린 건데 동종업계에서 꽤나 이름 좀 날린다는 회사에서 스카웃 관련 제의가 왔습니다. 내건 조건도 업무 내용도 전부 다 마음에 들었고 제시한 연봉만 해도 당시 다니던 직장에서 받던 것보다 1.5배나 되는 파격적인 조건이었지요.
제가 거절을 할 이유가 있나 싶을 만큼 좋은 조건들이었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었으니 그게 바로 회사가 있는 지역이었어요. 본사가 지방광역시에 있는 관계로 제가 그 회사로 이직을 하려면 이사를 가는 건 필수적인 문제였거든요. 어차피 저도 서울에서 월세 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월세나 거기서 월세나 큰 문제 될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집세 같은 걸 어느 정도 지원해준다는 조건까지 껴있었으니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었어요. 거기에 일단 본사 근무 2년 경력을 찍어야지 서울에 있는 지사로 순환근무를 하든 뭘 하든 위치를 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서울로 다시 돌아올 수는 있었지만 이러나 저러나 2년이라는 시간이 더 걸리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당시 연애 중이었던 예비 신랑과는 이별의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까짓거 주말에는 쉬는데 못 만날 게 어디냐 하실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매주 누구 하나가 내려오고 올라가고 하는 고생을 하다가 서로 지칠 바에야 그냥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에 장거리 연애를 해봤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고생스럽고 힘이 드는 건지 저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직장 때문에 현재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연애하는 건 좋지만 연애하자고. 내 경력과 미래까지 포기할 수는 없는 것 같다. 이유를 조곤조곤 설명하면서 결국 힘들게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입 밖에 꺼냈어요. 당연히 남자친구는 뭐 그딴 이유로도 헤어지냐면서 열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제가 고집을 꺾지 않으니 나중에 가서는 울며불며 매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런 약한 모습 보여줬던 적도 없는 데다가 그동안 만난 정 때문에 그런가 남자가 울기 시작하니까 단호하게 끊어내기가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 인생에 있어 두 번은 없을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자리를 날려먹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국 결론은 짓지 못하고 시간만 보내던 어느 날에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전 그 회사를 가야겠다면 자기도 저를 같이 따라가겠다고 같이 살자고요. 어떻게든 같이 있고 싶다는 그 마음이야 고마웠지만 솔직히 부담이 더 되더군요. 같이 살자는 말이 동거를 하자는 건데 그때 당시 저한테 있어서는 엄청 충격적인 말이었어요. 혼자 끙끙 고민해봐야 답도 안 나오니 다른 사람은 몰라도 어머니한테는 물어봐야겠다 싶어서 현재 이러이러한 상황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히려 저희 어머니가 저보다 더 열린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엄마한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등짝이나 한 대 맞을 줄 알았는데 어머니 반응은 의외로 덤덤하고 오히려 그 편이 더 좋겠다 하면서 잘 생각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제 나이도 나이고 여태 만났으면 결혼 생각이 아예 없던 것도 아닐 텐데 그 전에 같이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고 콩깍지 씌인 채로 결혼했다가 크게 되어서 후회하는 것보다 상대방을 충분히 알고 겪어보고 난 뒤에 결정을 내리는 게 좋지 않겠냐 하시더라고요. 평생에 저는 혼전동거를 제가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데 덕분에 돌이켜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저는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어머니 말대로 장점이 오히려 더 많아 보이더라고요. 주변의 선배들이나 결혼한 친구 및 지인들 이야기 들어보면 결혼 전에는 안 그랬는데로 시작하면서 하나둘씩 불만이 커지기 시작하는 걸 느낀 적이 있는데 미리 살아보고 결정한다면 그런 후회나 실수는 하지 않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점만 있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치명적인 단점을 제가 견뎌낼 수 있을지 미리 알게 되는 기회라 생각하고 결국 남자친구의 제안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무리 크나큰 결심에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 하더라도 사실상 혼전동거는 저에게 있어서 결혼이나 마찬가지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본격적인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전에 적어도 결혼 허락을 받는 식으로 양가에 서로 인사는 드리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별다른 일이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한테 별다른 부탁은 하지 말고 그래도 먼 타지에 가서 생활하게 되는 거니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면 좋겠다고 하셨을 뿐이었고 남자친구도 그 말에 알겠다고 대답했고 분위기도 좋았지요. 그 다음 주엔가에서 이번엔 반대로 제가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이 정도 환대를 해주실 줄은 몰랐는데 밥상 위에 온갖 가지 육해공을 어우르는 메인 요리에 밑반찬이며 국이며 탕에 찌개까지 차려져 있었으니까요. 임금님 수라상도 이것보다 종류가 많이 나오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네요. 몸둘 바를 모르겠는 와중에 호화로운 상차림에 대한 이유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알게 되었어요. 남자친구 어머님이 저한테 음식들 하나하나를 다 어떻게 하셨는지, 재료가 뭐고 조미료가 뭐가 들어갔는지 그런 걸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 아들이 입맛이 까다로운 편이니 멀리 가더라도 밥 좀 잘 챙겨달라는 그런 뜻이었어요. 아들이 국이 없으면 입맛이 안 돌아서 밥도 깨작거리고 특히나 고기 반찬이 없으면 밥도 안 먹는다고 하시면서 암만 바쁘고 그래도 햄이나 계란 후라이라도 같이 구워서 달라고 하시는데 조금 그렇더라고요. 직장은 제가 구해서 가는 거고 남자친구는 그냥 하던 대로 집에서 일하는 건데 나가서 일하는 제가 왜 식사당번이 돼야 하며 그걸로 모자라 특정 섬유유연제는 냄새를 싫어하니까 빨래 세제 살 때도 조심해서 사라는 이야기까지 들어야 하는지 싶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자기 어머니가 저한테 어떤 걸 요구하셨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눈치였어요. 집까지 바래다 주는 길에 남자친구가 계속해서 자기가 떨어져 살았던 적이 없어서 너무 걱정돼서 저러시는 거라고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도 한참 바쁠 때 아니면 별로 하는 것도 없다는 걸 알아서인지 내 밥은 내가 알아서 먹고 집안일도 알아서 하겠다며 말을 하는 겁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알아서 해명도 해주고 그렇게 하게 두진 않겠다 하기에 그때까지는 크게 걱정 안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는 회사를 옮기게 되었고 새 회사가 있는 지역으로 남자친구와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동거인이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지원해주는 집세 혜택은 포기해야 했지만 돈이 얼마나 되는 것도 아니고 아쉽지는 않았습니다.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적어도 처음 몇 주간은 정말 식만 안 올렸다 뿐이지 신혼부부가 이런 느낌인가 싶고 저도 부모님과 같이 지낼 때 말고는 대부분 혼자 지냈기에 새로운 생활이 신기하고 재밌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남자친구의 본 모습을 알게 되니 여러모로 걱정이 되기 시작하네요. 일단 일하는 것부터가 문제였습니다. 근근히 일감이 있어서 일을 하고는 있는데 제가 볼 땐 성수기 때 몰려오는 일 아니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때 벌이가 웬만한 중소기업 직장인 연봉 정도는 되기에 문제가 없다지만 프리랜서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일이 굴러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디자인 쪽이면 새로 치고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고 유행도 빨리빨리 바뀌는 시장인데 불투명한 미래는 제쳐두고 너무 현재에 안주하고 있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안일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언제부터 잔 건지 그냥 잠만 자고 있는 일이 허다하고 밥도 알아서 챙겨 먹는다더니 거르는 건 기본이고 정 배고프면 배달음식 시켜 먹고 그렇더라고요. 집 청소 안 돼 있는 건 기본이고 빨래도 직접 한다더니 그게 아니고 그냥 옷을 안 갈아입고 있는 게 전부였어요. 빨래할 게 생기면 쌓아두던가 제 거 돌릴 때 같이 꼽사리 끼려고 하거나 그랬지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한테 아무리 맞벌이지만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가장의 역할을 해줘야 할 텐데 이건 좀 아니지 않냐고요. 푼돈이라도 꾸준히 일감 같은 거 따와서 일도 좀 하고 집에만 있는다고 해도 운동이라도 좀 하고 규칙적인 생활 좀 해주면 좋겠다고 했어요. 식사도 배달음식으로 때우고 그러지만 말라고 일도 다 안 하면서 벌어놓은 돈 배달음식 사먹는 비용으로 다 써버리면 그게 말이나 되냐고 다투거나 했지요. 남자친구는 남들 버는 것보다 더 벌어오는데 뭐가 문제냐면서 자기는 일도 좋지만 자기 인생도 중요하다고 하면서 지금 생활 습관을 고칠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결혼 생각이 싹 달아날 만큼 지쳤어요. 이래서 미리 살아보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말이 있나 싶습니다. 그간 만나온 정이 있고 같이 살고 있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자는 말도 꺼내기가 어렵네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2달 만에 이렇게 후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살고 있어서 솔직히 남자친구가 어떻게 나올까 두려웠는데 남자친구 쪽에서 먼저 일을 크게 만드는 바람에 한결 수월해지기는 했네요. 같이 해온 정이 있고 남자친구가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기에 여러모로 참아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이 무색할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 터지고 말았거든요. 말씀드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남자친구가 집에서 살림하겠다 큰소리 뻥뻥 쳐놓고서는 집안일을 거의 안 했어요. 살림한다고 해서 제가 뭐 엄청난 거 기대한 것도 아니고 그냥 밥솥에 밥만 되어 있어도 반찬 가게 반찬 정도면 충분히 맛있게 저녁 식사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기본적인 것도 안 해놓고 딱히 일을 하는 것도 아니면서 바쁘다, 시간이 없다 이런 핑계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굳이 집에서 빈둥대는 남자친구 밥까지 차려야 하나 싶어서 저녁 식사는 회사 구내식당에서 해결하고 퇴근을 했어요. 그날도 퇴근 준비하고 구내식당에 들려서 저녁 식사를 하려고 했는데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자기 어머니가 서울에서 내려오셨다고 같이 저녁 식사할 테니까 오늘은 저녁 먹지 말고 들어오라대요. 혼전동거를 하고 있기는 했지만 제가 며느리는 아니니 굳이 저한테 미리 연락 같은 건 하실 필요 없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짜증이 나거나 열이 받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기 어머니가 온다는데 그걸 몰랐을 리는 없고 아무 말도 안 해준 남자친구가 잘못이라고 생각했지요. 아무튼 그래서 그날은 오랜만에 곧바로 퇴근을 했네요. 집에 도착하니 어머님은 아직 안 오셨는데 집은 집대로 엉망인 상황이었어요. 집에만 있었으면서 뭐하고 있었냐고 한마디 하고 같이 정리를 했습니다. 집 청소가 얼추 끝나니 그때 맞춰서 어머님이 도착을 하셨고요. 어머님이 오랜만에 아들 본다고 바리바리 이것저것 싸들고 오셨더라고요. 어머님이 아들 좋아하는 거라고 족발을 사오셨어요. 뭐 남자친구가 서울 살 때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집에서 배달시켜 먹던 맛집이라고 하는데 제가 입맛이 까다로운 편은 아닌데 돼지고기 삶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못 먹는 음식 가져오신 게 서운하지는 않았어요. 반대로 친정어머니가 오셨다고 한다면 남자친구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도 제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가져오셨을 테니 당연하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제가 달리 먹을 것도 없고 밑반찬 하라고 몇 가지 가지고 오긴 했지만 집에 밥도 없고 마른 반찬만 가지고 저녁 식사를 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러면 저는 배달을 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너는 벌써부터 배달 음식을 그렇게 시켜 먹냐고 하면서 돈이 썩어나냐는 식으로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걸로 잔소리하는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 아들한테 하셔야 할 텐데 속으로만 한마디 하고 삼켰지요. 간단하게 중화요리집에서 짬뽕이나 시키려고 했는데 최소 주문 금액이 모자라서 남자친구랑 어머님한테도 혹시 추가로 뭐 생각나는 거 있느냐고 물어봤지요.
그러니 또 남자친구 어머니가 혀를 끌끌 차는 겁니다. 저거저거 음식 시켜먹는 꼬라지 보니까 평소에도 어떻게 지내는지 눈에 훤하다면서 잔소리를 하더라고요. 막말로 제가 이 집 며느리도 아니고 남자친구가 저 따라와서 제 집에 얹혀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벌써부터 만만한 며느리 대접을 하고 계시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어서 말하기를 우리 아들 얼굴이 반쪽이 된 걸 보니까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는 거 아니냐고 잔소리를 하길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그럼 저는 배달비 아껴야 되니까 나가서 포장해 올게요 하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일 마치고 와서 피곤하긴 했지만 저기서 잔소리 듣고 있는 것보다 잠깐 바람도 쐴 겸 해서 포장해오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부랴부랴 짬뽕 한 그릇 포장해서 집에 가지고 왔는데 문 열고 들어가니 두 사람은 이미 저 없이 식사를 시작했더라고요. 저 없이도 먹을 거였으면 내가 못 먹는 음식으로 저녁을 할 생각이었으면 애초에 저를 왜 불렀나 싶어서 기분이 엄청 상해 있었습니다. 차라리 그냥 야근을 했으면 밥도 제대로 먹고 이 더러운 꼴도 피했을 텐데 싶었거든요. 아무튼 저도 밥상 앞에 앉아서 제가 싸온 거 포장을 풀었어요. 이제 저도 아님 먹으려고 하는데 또 살쾡이 눈을 하고 저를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이번엔 또 뭐 때문에 그런가 했는데 음식을 사왔으면 어른이랑 남편이 있는데 드셔보겠냐 물어볼 생각은 안 하고 지 거만 혼자 먹으려고 그러냐며 잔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 이때부턴 저도 자포자기해서 내내 하면서 대답만 하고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는 제가 짬뽕을 사오는 게 아니라 그때 결혼 허락 받으러 갔을 때 어머님이 차려놓았던 그 호화 수라상을 그대로 재현을 해놨어도 잔소리를 들었을 거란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요. 드실 만큼 먼저 덜어 드시라고 하고 그릇하고 가져다 드리니 국물이랑 해물건더기는 죄다 건져가서 아들 앞에 떡하니 놔주시더라고요. 거기까지도 참았습니다. 어차피 짬뽕이 먹고 싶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오늘 이 악몽 같은 하루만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심정이었어요. 어머님 서울 올라가시면 남자친구 반 죽은 목숨이다 하고 한바탕 할 작정이었지요. 다른 거 바란 것도 아니고 중간 역할 좀 잘해주고 어머님이 저렇게 트집 잡아서 잔소리 하려 들면 내 편 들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냐 한마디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그때는 제 눈치를 엄청 보더니 지금 제가 당하고 있는 건 신경도 안 쓰이는지 면밖에 남지 않은 제 그릇은 신경도 안 쓰고 국물이 땡겼다고 하면서 벌컥벌컥 지 밥만 처먹고 있었어요. 불규칙적인 생활에 맨날 배달 음식만 시켜 먹느라 그 몇 달 안 되는 시간 동안 살이 한 5kg 정도는 찐 것 같은 아들을 보고 타지 생활하니까 아주 얼굴이 반쪽이 되었다 하면서 아주 족발뼈에 붙은 고기 부스러기까지 발라서 남자친구 앞접시에다가 올려주고 있대요. 그러다 어머님이 아까 밑반찬 싸온 거 냉장고에 넣으면서 봤는데 냉장고 안에 먹을 게 하나도 없더라 하시면서 아들한테 평소에 뭐 먹고 지내냐면서 네 마누라가 밥도 안 챙겨주니?
하고 묻더라고요. 저도 참을 만큼 참았다 싶고 계속 당하고 있으니 만만하게 보는 건가 싶어서 그제서야 뒤늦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집에 하루 종일 일도 안 하고 빈둥대고 있는 건 어머님 아들인데 회사 나가서 일하는 제가 밥을 왜 챙겨줘야 하느냐고 한마디 툭 던졌어요. 만만한 며느리라고 생각했던 제가 말대꾸를 하니 어머님도 약이 잔뜩 올랐나 봅니다. 당신 시집살이 하던 시절 이야기를 하시면서 자기 시어머니였으면 남편 밥도 못 챙겨주는 며느리는 그날 집에서 잠은 다 잔 거라고 하면서 으름장을 놓는데 솔직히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며느리도 아니고 월세이긴 하지만 일단 이 집도 내 이름으로 계약된 내 집이기도 했고 말이지요. 아무튼 어머님이랑 저 사이에 언성이 높아지니 그때까지 좋다고 밥만 먹고 있던 남자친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아쉬울 사람이 누군지 알고는 있었는지 제 편을 들더라고요. 자기가 밥 다 알아서 챙겨 먹고 그런다고 걱정할 필요 없다고 하면서 집에서 밥도 잘 챙겨 먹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냉동실에 제품으로 팔고 있는 냉동볶음밥 봉지를 꺼내면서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금방이라고 맛도 직접 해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그게 싸움을 말리려던 모습으로 보인다기보다 정말 너무 한심해 보였습니다. 어머님도 얼이 빠져서 냉동 제품 들고 자랑처럼 말하는 아들을 넋놓고 쳐다보다가 오늘 점심도 이거 먹었다는 남자친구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 눈앞에 불이 번쩍 하더라고요. 이 아줌마가 아들 냉동 제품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다는 말에 들고 있던 족발을 가지고 제 머리를 내려친 거예요. 이때부터는 저도 남자친구 어머니고 뭐고 혼전동거고 결혼이고 더 이상 볼장 다 봤다 싶었습니다. 어머님 대접해주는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진상 아줌마나 다름이 없었지요. 그때부턴 저도 목청을 한껏 높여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하는 거냐고 같이 살고 있으니까 며느리로 보이나 본데 아직 사람도 덜 된 아들 타지에 보내놓은 게 그렇게 걱정이 되면 도로 데려가라고 했습니다. 내가 볼 땐 얼굴이 두 배가 됐는데 반쪽이 되었다니 아무튼 얼마나 안쓰럽겠냐고. 내가 회사 다니면서 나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데 일까지 하고 집에 와서 아줌마 대신 아줌마 아들한테 12첩 임금님 수라상 차려주는 식모노릇 하게 생겼냐고. 다 필요 없으니 도로 데려가서 실컷 밥 해먹이라고 소리쳤지요. 어머님도 저한테 너 같은 며느리 볼 생각도 없고 필요도 없다며 같이 큰 소리 떵떵 치더니 짐 싸가지고 아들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나가니 집이 넓어졌는데 아쉽거나 서러운 마음도 들지 않고 오히려 속이 뻥 뚫린 듯 후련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알게 모르게 참아오면서 맘고생도 많이 했던 거였겠죠. 사실 후기까지 보낼 일은 아니었는데 얼마 전에 어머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잘 지내냐고 추벽거리며 묻더니 시간이 지나니 자기도 잘못한 게 조금은 있는 것 같다며 서로 속 시원하게 풀지 않겠냐고요. 듣자 하니 아들님이 제가 보고 싶어서 집에서 식음을 전폐하고 시위 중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처량하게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대요. 돈이야 벌어오지만 출퇴근도 따로 안 하면서 삼시세끼 집에서 밥만 축내는 아들 몇 달이나마 떼놓고 살다 보니 그게 편했던 거겠죠. 저는 이 아줌마가 서로 풀자고 하는 말이 앞으로 잘 지내보자가 아니라 그냥 긴 말 안 할 테니 우리 아들 좀 다시 데려가달라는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았어요. 그 귀한 아들 이 집에 다시 보내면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다닐 텐데 그냥 어머님이 데리고 살라고 했어요. 말마따나 저희가 양가상견례를 진행한 것도 아니고 결혼식장 들어가기 전날에도 엎어지는 게 결혼인데 결혼 전에 몇 달 같이 살았다고 평생 코 깨어 살 필요 있겠냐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한테 무조건 잘못했다며 둘이 얼마나 잘 지냈는데 겨우 그런 걸 가지고 헤어지냐며 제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데 돌아올 마음이었으면 진작에 돌아왔겠지요. 지금은 아쉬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더러운 꼴 보고 파혼한 거나 마찬가지지만 저는 오히려 혼전동거를 했던 게 참 잘했다고 생각해요. 모르고 결혼이라도 했으면 일은 일대로 하고 식모노릇은 식모노릇대로 하면서 참으면서 살았어야 했을 테니 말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